안녕하십니까. 오늘 포스터를 발표하게 될 세명대학교 이연종입니다. 포스터 연구 제목은요, 제천시 노인생활체육 실태 분석을 통한 활성화 방안입니다. 본 연구는요, 학생 참여형 지역 연계 프로그램으로 실시된 연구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제천시의 노인 인구가요, 2021년도 현재 22.3%로 제천시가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였습니다. 이에 지자체는요, 노인 관련 프로그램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제천시의 비전은요, 힐링 도시 제천입니다. 그래서 이에 제천시가 건강 친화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노인 건강을 담당하고 있는 생활체육 현황이라든가 이런 걸 분석을 해서 재정비하기 위한 기초조사로 노인 생활체육 활성화 방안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본 주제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본 연구의 목적은요, 65세 이상의 제천 노인을 대상으로 운영되고 있는 노인 체육시설이라든가 지도자 현황, 또 생활체육 실태를 조사함으로써 생활체육의 활성화 방안에 대한 기초 자료를 제시하는 데 목적을 두고 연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연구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 생활체육 시설이라든가 지도자와 또 이 참여자의 생활체육 참여 실태 분석을 갖다 본 연구에서는 실시하였습니다. 그래서 노인 생활체육 시설이라든가 생활체육 지도자 분석은요, 제천시 자료를, 행정적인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인 생활체육 참여 실태에 대한 분석은요, 2021년 5월부터 약 4개월간 생활체육 프로그램 운영기관을 직접 방문해서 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시는 어르신 116명을 대상으로 1대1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설문조사가 또 지닌 한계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심층 면담도 함께 실시하였습니다. 이때 사용된 설문지의 구성은요, 좀 간단하게 이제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인구 통계학적 특성 4문항이라든가 건강과 체력에 관련 문항 4문항, 그리고 생활체육 프로그램 실태라든가 활성화 방안 문항 10문항에서 총 18문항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설문지를 작성하는 것과 함께 또 설문지에 대해서 보완할 점에 대해서 심층 면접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료에 대한 처리는요, 빈도 분석과 남녀 간의 차이라든가를 살펴보기 위해서는 카이스퀘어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노인 생활체육 프로그램의 운영 시설은요, 총 10개의 시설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과 함께 혼용돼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이 사용할 수 있는 시간대가 조금 제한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2021년도 현재 제천시 생활체육 지도 종목은요, 9종목입니다. 그래서 6명의 생활체육 지도자가 지도 중인데, 이 지도하고 있는 지도자들의 노인생활체육 전문 지도자 자격증을 가진 사람은 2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설문지의 조사 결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천시 노인생활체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는 어르신들은요, 운동이 건강과 체력 향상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 생활체육 참여가 가정이라든가 사회생활에 굉장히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에는 많은 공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살펴봤을 때 제천시 어르신들은 생활체육의 필요성에 대해서와 또 그 중요성에 대해서는 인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건강에 대한 인지 측면에서는요, 남녀 노인 모두 스스로 건강하다고 느끼는 비율이 높았으나 남성 노인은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병, 고지혈증, 여성 노인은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관절염이라든가 고혈압, 당뇨병 순으로 질병하고 있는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어르신들이 이 생활체육에 참여하게 된 동기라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에 관한 정보는 대부분이 주위에 있는 친지라든가 가족으로부터 얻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리고 참여 기간도 살펴봤을 때 전체적으로 남녀 평균으로 봤을 때는 3, 4년 정도가 가장 많았지만요, 남성 어르신 경우에는 5년 이상이 가장 많이 그 운동 기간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남녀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또한 운동 빈도 면에서는요, 남녀 모두 주 3에 2회에서 3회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지만 남성 어르신의 경우에는 매일 운동을 참여하는 비율이 좀 여성 어르신보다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 하루 운동 시간도요, 보통 남녀 모두 한두 시간 내외에서 운동을 가장 많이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남성 어르신이 여성 어르신보다는 또 좀 더 운동 시간을 또 많이 할애하고 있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결과를 살펴보았을 때요, 남성 어르신들이 운동량이 여성 어르신보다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참여 남녀 어르신 모두 60% 이상이요.
60% 이상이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만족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불만족하고 있는 어르신을 대상으로 좀 심층 면담이라든가 설문지를 실시한 결과 불만족하고 계시는 어르신들은요, 지도자의 지도 방법이라든가 프로그램의 지속성 부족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또 특히 심층 조사를 봤더니 지속 지도 방법에서 지도자의 전문성 부족이라든가 반복된 수업이 좀 지루했다라는 부분도 지적사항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생활체육 참여 시 개별 지도를 받은 경험이 있는 어르신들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또 차후에 지금 현재 참여하고 있는 생활체육 외에도 남성 어르신들은 헬스라든가 그라운드 골프라든가 파크 골프 순으로 이제 좀 희망하고 있는 생활체육으로 꼽았고요. 여성 어르신들 갖고는 물속 운동이라든가 건강체조라든가 라인 댄스 순으로 나중에 이러한 종목들을 하고 싶다는 것으로 나타나 남녀 간에 좀 선호하는 생활체육 프로그램 종목에서는 차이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참여하고 있는 노인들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 생활체육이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내용들을 우리가 보완해야 되겠느냐 여쭤보았더니 생활체육 시설 확충이 가장 필요하다. 그 다음으로 지역단체의 협조가 노인 생활체육의 활성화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상으로 이런 결과에 준해서 결론과 제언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제천시 노인생활체육의 활성화를 위해서 노인생활체육 지도자 좀 자격증을 소지한 비율이 낮았기 때문에 자격증을 지닌 지도자 수업을 좀 필수화해서 노인의 특성을 좀 이해해서 노인 전문 생활체육 서비스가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요, 남녀 노인 보유 질병의 차이가 있었으므로 좀 질병 특성에 기초해서 노인 재활운동 프로그램이 좀 운영되는 다양한 맞춤형 좀 운동 프로그램에 대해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남녀 간 운동 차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한테 좀 체력관리, 운동 시작 전에 체력관리 시스템에서 측정을 통해서 수준별 운동 프로그램 운영을 통해 운동 효과를 높일 수 있고 또 운동이 너무 과함으로 해서 중도 탈락할 수 있는 비율을 좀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체육 시설의 확충과 개선을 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서 노인들에게 쾌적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물론 이를 위해서는 지자체의 적극적인 행정적인 지원이 있어야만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제 노인 생활체육의 참여 환경 조건이 좀 조성이 좀 이루어진다면 제천은 소고령화 시대 노인의 건강 친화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을 생각됩니다. 특히 제천은요, 조농 복합 지역입니다. 그래서 읍 단위 지역에 거주하시는 어르신 같은 경우는요, 이 좀 도심에 있는 거주하는 어르신보다 생활체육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적습니다. 그래서 지자체 행정체계를 좀 이용해서 다양한 노인운동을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연계가 좀 이루어진다면 선진화 고령 건강복지 사회가 구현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이제 계속적으로 저희 제천에 있는 세명대학교 생활체육학과는요, 제천시의 생활체육 발전을 위해서 노력할 걸 이 자리에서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포스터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